안녕하세요, 잡초맨입니다. 이번 주 주말부터 저희 가족이 제 집에 놀러 와가지고 지금 하는 거는 그 최근에 글 몇 개 보니까 월보 리스트에 성길이가 없더라고요. 왜 없지? 하고 보니까 성길이 자리를 센티넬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저는 그 센티넬 쓰는 거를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성길이 없, 삼, 성길 삼티가 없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무조건 성길 쓰는 게 최고죠. 자, 그럼 성길이 활용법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성길이 제가 얘가 대전은 그 점령전에서도 그렇게 나쁜 친구가 아니라서 저는 이제 권능을 주고 있는데 뭐 그걸이나 따로 딜러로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분노 이런 거 쓰시면 돼요. 근데 성길이로 할 때 문제점이 그 프로, 프로기, 어, 프로기 할 때 문제된다. 프로기 할 때 이제 창업해야 되는데 얘 자체가 이속이 엄청 느려요. 그래서 제 본계의 경우에는 어, 성길이 어디 갔노? 성길이가, 성길이가, 어, 이속을 십사 퍼센트까지 맞췄어요. 이래도 좀 느립니다. 그, 아시다시피 프로기는 그 보라색 창 쏙쏙쏙 던질 때 광란 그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반각이 먹혀도 딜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 텀을 이제 성길이가 버텨줘야 되거든요. 그 이십 초인가 그런데 이십 초 끝날 때까지 버텨야 돼요. 그때를 위해 이제 가브, 해피, 무적 이렇게 삼신기만 모인 특장을 껴야 됩니다. 그리고 유니폼 옵션도 이속이 있죠. 그래서 이속도 맞춰주고 회피도 맞춰주고 가브도 맞춰주고 무적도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점령도 좋기 때문에 저 같은 이제 점령러는 분노나 다른 특장을 끼우기가 좀 애매하죠. 아예 싸움 못하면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이제 성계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잠시 뇌절이 왔는데 스트는 뭐 대충 할게요. 어차피 뭐 콜본데. 자, 조합은 리더는 디버프 리더, 그리고 딜러는 이제 한방 폭딜이 확실한 애들을 데려가야 돼요. 한방 폭딜. 매그니토 이런 애들은 안됩니다. 걔네들 이제 지속딜 위주고, 이제 미판, 퀵 이런 애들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근데 전 보통 닥터부두가 미스틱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화폭을 이제 성길이랑 자주 붙이는데, 화폭 자체가 이제 영심 버프가 있기 때문에 영심 있는 미판을 주로 챙겨갑니다. 그리고 미스틱은 솔로 딜 하거나 아니면 뭐 퀵이나 뭐 기타 다른 딜러들을 같이 쓰면 되고요. 자, 처음에 이제 기념으로 미어 끌어주고, 무조건 처음에 성, 성기가 됩니다. 성기로 스킬 로테 한번 싹 돌린 다음에 이제 딜러로 바꿉니다. 이제 삼 티 딜러면 이제 삼 티를 채우고, 각성이면 아까 성길이 삼 티를 채운 다음에 뭐 하면 되는데, 일단은 웬만하면 이제 삼 티 딜러 쓰실 테니까 삼 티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그냥 태그한 다음에 육성 딱 씁니다. 그리고 육성기 쿨이 한 팔 초, 칠 초 남았을 때 오 번기를 쓰고 이제 천천히 시간 끕니다. 시간 끌어. 그래서 둘 다 육성기랑 오성기 쿨이 오 초 남고 이제 태그 가능, 가능해질 것 같을 때 이제 삼 티를 쓰면서 끝까지 기다려요. 기다린 다음에 스킬 한 번씩 다 쓰고 다시 태그를 한 다음에 빡빡빡 끝. 되게 쉽죠? 아, 이거 제가 발음이 느린데 최대한 빨리 말한다고 지금 혀가 슬슬 땡깁니다. 자, 다시 이제 무한 반복하면 돼요. 다시 채운 다음에 성기를 바꾸고 육성기 쓰고 팔 초까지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사 번기, 그 다음에 뭐 일 번기, 이 번기 뭐 마음대로 쓰시면 되고, 대충 오 상기, 사 번기, 오 번기, 사 번기 오 초 남았을 때 다 쓴 다음에 기다리다가 스킬 한 번씩 딱 돌려주고 태그 삼 티. 진짜 쉽죠? 뭐 매번 말하는데 요 패턴, 요 패턴 때 삼 티를 써야 됩니다. 요거 나오면 삼 티를 딱 써가지고 카운터 칩니다. 뭐 미스틱 때도 얘기를 드렸었는데 요때를 삼 티나 뭐 각성 이런 걸로, 아, 와, 이거를 뭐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빨리 끝나면 좀 그러니까 이제 보스 몇 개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대충 뭐 이 정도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성길이 활용법 알아봤고, 성길이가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 반값도 잘 되고, 이제 또 무적 끼면 점령전에서도 잘 싸우기도 하고, 또 분노 주면 그것도 잘하죠. 하지만 몰보로 쓰면 진짜 거의 탑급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다른 반각 캐릭터한테 뒤처지지 않아요. 반각도 잘 되고 죽기도 좀 삼 티 후에 스킬, 스킬 롯데 한번 싹 돌리는 거 그것만 지키시면 죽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프로기, 프로기는 예외예요. 프로기는 예외. 걔는 이제 버텨야 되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몰보박스에서 씨티피, 프카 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주표파세요. 잡디오스.